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Q의 허용범 전도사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전도서 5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전도서 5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고 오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리빙스턴이라는 식인종이 우글우글 하는 무서운 아프리카에서 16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선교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16년이 되던 해에 처음으로 런던에 돌아가서 보고대회에서 보고를 할 때에 많은 사람들이 그 귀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한 청년이 그 무서운 곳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었습니까? 라고 물었고, 리빙스턴 선교사는 서슴지 않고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성경 구절 두 구절을 외웠다고 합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두 말씀의 약속을 의심 없이 믿었으며 그 약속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었다고 고백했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인간이 추구하는 세상에 속한 모든 것이 다 헛됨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두 가지 메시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하나는 신앙의 허세와 다른 하나는 권력의 부패와 관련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 발음을 삼가라고 명하면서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낫다고 말합니다. 이는 성전의 제사만을 너무 중요시 여기면 신앙이 형식적으로 변할 수 있음을 경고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순종하는 것이 신앙의 본질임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반드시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삶 속에서 녹여내는 것입니다. 이 신앙의 균형을 놓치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하나님 앞에 함부로 서원하지 말아야 하는데 우리는 하나님께든 사람에게든 반드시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말을 함부로 하는 본질을 꿰뚫고 있습니다. 함부로 하는 이유는 가벼이 생각해서 그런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내 마음에 하나님을 업신 여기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을 아끼라는 것이죠. 사람이든 하나님께든 말을 내뱉으면 지키려고 노력하는 자세가 신앙생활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은혜를 입은 성도는 하나님께 약속한 서원을 자신의 이해관계를 떠나서 지켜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말하기를 조심하고 말한 것은 반드시 실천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사람에게나 하나님에게나 우리의 말이 어떤지 반드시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결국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것을 마음에서 잊었기 때문에 우리 생기는 문제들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말대로 행동대로 하나님께서 반드시 다시 심판하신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께서 나를 감찰하고 계심을 인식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삶을 대하는 태도는 반드시 달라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삶으로 마지막 심판을 대비하는 지혜로운 오늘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